딱 버릴 시간은 없을.
우리 그만 힐러 나이스.
아, 씨, 아. 뭐야.
아, 내가 갑자기 내가 레킹볼 하고 싶어졌어.
또 개소리야.
아, 나 레킹볼 할래.
응, 안 돼.
아, 해줘.
아, 씨, 병신 같은 새끼, 진짜.
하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 이거 뭐야, 레킹볼 이거 뭐야, 황금무기란 말이야 이거.
그거 왜 샀어, 진짜?
어, 몰라.
다 공에다 황금 떡칠해주지, 진짜.
어, 이거 뭐야 이거 오류 버그 쌉 찌렸는데 뭐지?
이거 내가 끌려? 와. 아, 제발.
어, 역겹네. 나이스.
어디에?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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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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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야, 날려면 어떡해, 야, 장명아. 아니, 그래 빠졌다.
아, 위도우, 쉣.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씨발년. 멜시 와, 멜시 와, 멜시, 멜시. 아, 나 죽겠다.
죽겠는데?
아, 씨발. 아, 미안하다. 이건 내 잘못, 내 잘못. 아, 메르시 개피어갖고. 아, 씨.
눈치 없고.
매절 쌉지리게 해버렸네.
아, 메르시 또 힐 줘.
와, 진짜 메르시 저거. 아, 뭐야.
우리 누가 나갔냐?
저거 나가?
아, 위도우 족같네. 아, 난 진짜 그냥 차라리 둠피가 낫다. 그냥 둠피 메타가 나은 것 같아.
왜?
어? 그래야 위도우가 안 나오지. 아, 역겹네.
머릿속에서 찍찍 싸대니까, 씨발. 아, 그쵸. 뭐야. 아, 위도우 진짜 헤드 받고 시작하네.
아, 방벽까지 주는 거 봐. 역겹네, 존나.
아, 못 걸었어. 아, 나이스. 우리 위도우가 잘한다.
내가 존나 물었다, 씨발.
맞아, 나 이 정도면 재능 아니야?
Nice.
와, 재능이다, 이 정도면 진짜.
Nice.
와, 이 정도면 진짜 나 재능이다.
Nice. 아, 위도우만 존나 물어야겠다.
<laughs> 위도만 물고 있어?
어.
<laughs> 아, 트렌.
이거 영상 올라갈 거니, 이거 영상 올라가니까 봐. 존나 물어.
적팀, 적팀 잘하는 애 있잖아. 그 밍이 전용 딜러?
어.
트레 나한테 한 세네 번 따인 거 같은데, 그냥 갈고리로.
<laughs> 봤어.
내가 그것도 계속 몰래.
아, 막 욕하고 있을지도 몰라. 위도우만 존나 봐야지.
와, 이거 뭐야? 오, 오.
야, 형 시광금복이다. 아이, 씨발. 이거 루시오 이속 존나 적응 안 돼.
아, 씨발. 아. 야, 상대 맥크리 나왔는데? 그럼 자리야 해야지.
오, 나이스.
오야, 저 왜 저렇게 잘하냐, 저거.
와, 씨. 와, 진짜. 맥크리 나왔네? 맥크리 나왔으면 라인 해야지.
아, 씨발, 뭔 이렇게 잘 쏘냐. 존나 아픈데. 야, 너 라인 하지 말지. 그냥 호구하지.
아, 메스카랑 존나 두들겨 맞아.
자, 진짜. 방금 쏠려, 방금 쏠려. 아, 씨, 뭔데 지랄이야, 계속. 야, 맥크리 보러 간다.
어, 뭐야, 이거.
야, 잘해보자. 맥크리야, 그냥 위도우 들어라. 개 못하는데.
존나 쳐 물려서 그런걸. 왼쪽.
야, 이거 뒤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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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방금 줄게. 그냥 쭉 빼, 커피.
쌩쌩해졌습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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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빼자. 야, 상대 한조 나왔다, 빼자. 야, 자리야는 한조 못 이기지.
와, 이걸 피해?
끝까지 가실? 끝까지 가실?
어, 방벽 센스 봤어?
어, 나 우리 맥크리 살렸다.
미쳤다.
저거 한조 던지는 건가?
아야.
왜 저렇게 못하냐?
야, 거점, 거점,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
으아.
됐다.
<laughs> 야, 이거 방벽 싸보였는데? 야, 이거 루시오 비빌 수 있냐?
오케이, 이제 레킹볼이다.
야, 야, 비빈다는 게 신기하다. 아비.
이거 자리야 개 잘했는데.
나이스. 예, 집중 안 해도 되네?
그러니까. 잘 존내 아프네, 씨발.
앞으로 나오시지.
나이스.
아, 아, 아. 이거 입 타는 거 안 되지?
그러지 마, 그냥. 형처럼 그냥 맨날 마이크 끄고 형처럼 욕이나 쳐해, 그냥. 야, 이 와중에 형 저기서 맥클 자르는 거 보이냐? <laughs>
와, 개 잘했다.
야, 평균 에너지 씨발 74.
나 딜금이다?
<laughs> 아, 그래? 싹 줄였네. 아우.
쌉 존나 팼어. 나 진짜, 왜 한타, 거점에서 한타 하고 있을 때, 메르시가 맥클리 존나 빨고 있는 거야. 그래서 <laughs> 맥클리만 존나 후들겨 팼더니. <laughs>
아, 우리 그냥 우리 둘만 붙어 있으면은 그냥 다 터는 것 같아. 아우, 씨발. 이 새끼들 그냥 다 터져 그냥.
어, 시그마 팬 아닌 곳에 가고 싶다. 시그마 문차면. 우와, 빵! 다 찍어 눌려버려.
오케이, 똑같은 팀. 나 팀버 갈게요. 하.
야. <clears throat> 아, 어떡하냐. 이렇게 재밌지? 이렇게 조지는 게. 아, 너무 재밌고.
아, 좋아. 시그마 밴 아니고.
시그마 밴인데? 시그마 오리사 둠피스트 밴이야.
시그마 왜 밴이지?
뭐 말하지 마.
어, 진짜 왜 밴이야? 솔직히 빡치는 거 알아. 궁 때문에 솔직히 진짜.
<laughs>
궁 존나 빡치지.
되게 빡치지. 아, 근데 형이 메이 해갖고 잘 모르겠어. 시그마가 그렇게 빡친지.
그 딱 애들 올라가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니,
위도우나 맥크리가 존나 헤드샷만 띵 때림 죽여버리니까 그런 거지.
근데 솔직히 이거, 뭐야, 오버워치 신캐 나오는 거 솔직히 거의 그냥 메이플 신캐 나오는 거 같아. 점점 좋은 애들 나와.
그건 쌉인정.
1층. 나이스. 어, 뭐야.
어, 뭐야? 가능해 이게?
야, 너 빨리 탱해라.
뭐야? <laughs>
야, 탱해라, 빨리.
아, 시그마 밴이야. 하기 싫어 씨발.
그래? 아, 그럼 형이 자리할 테니까 너 겐지 해봐. 너 겐지 해. 예. 야, 너도 마이크 한번 써라.
Hi.
아이요.
아이, 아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알아서 조합 맞춰야 되는 거야?
뭐 그런가 보지 뭐. 방장이 설정 이상했겠나봐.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단은, 야, 내가 너한테 뭐냐, 방벽 존나 줄게. 그리고 위도 있으면 위도 존나 물어.
오케이. <laughs> 안돼 안돼 안돼.
확인, 확인, 확인.
밤이야 밤이야. 저녁이야 저녁.
상대 위도 있어요. 아, 족같은 년 또 있네, 저거.
아, 위도우 진짜.
아. 왼쪽 방 갈게요. 왼쪽 방. 야, 위도 위치 좀. 나이스!
나이스.
야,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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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라인님 방벽 줄게, 가자. 아, 뭐야, 방벽 잘못 줬다. 라인 짤, 라인 짤. 야, 위도 봐줘. 야, 근데 위도 봐라, 위도 봐라. 우리 라인 케어해야 돼, 우리 라인 케어해야 돼, 우리 라인 케어해야 돼.
위도컷 위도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 모여올게요.
뭐라고?
그다음에 겐지 좀 봐줘.
나이스.
아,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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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위도우 씨발년 어딨어, 빨리. 위치 좀, 여기 있네. 위도우 정면이요.
오른쪽 겐지.
어, 봤어요. 위도우 위치 계속 브리핑 해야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메르시 없고. 오케이, 갑시다.
겐지 있어요.
야, 여기다 살면, 여기다 깔면 어떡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아, 저거 또 살리네.
야, 정면 겐지, 정면 겐지, 정면 겐지, 정면 겐지, 정면 겐지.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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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딱대, 딱대, 씨.
나이스. 딱대, 이 개새끼들아. 나 오른쪽 볼게. 뭐야, 이거 왼쪽 있네.
그래.
겐지 짤, 겐지 짤. 설짤.
컷, 컷.
야, 라인 안 보여, 안 보여. 그렇지.
컷, 컷.
나이스. 아, 나이스. 개 나이스. 야, 이거 씨발 레전드판이다. 녹화 안 되어 있으면 형 화내. 어, 녹화되어 있다. 아,
<laughs>
아, 자리 할맛 나네. 너 겐지 해라, 계속. 빨리 겐지 픽해.
어, 겐지. 아, 위도, 나, 한방 컷 했을 때 기분 개쩌었다, 진짜.
아, 아, 진짜 형도 씨발. 와, 형, 메르시 궁 쓰자마자 에임 존나 잘 따라가고, 메르시 그냥 궁 삭제시켜버렸네, 그냥. <laughs> 아, 저 새끼들 또 뭔 지랄이야, 씨발. 그래도, 야, 원래 못하는 위도일수록 괴롭히는 맛이 더 있다고.
혼자 빡쳐할 거야.
어.
아, 씨발, 존나 못해.
이러면서 위도우 새끼, 아, 프리 딜 각을 안 만들어줬네, 이 지랄.
내가, 내가 존나 봤거든. 나랑 위도랑 존나, 이렇게 나, 빼꼼빼꼼하면서 싸웠거든? 우리 집 위도가 싸가지고, <laughs> 그냥, 태 두 번인가? 계속 그렇게 따였어.
아, 잠깐만, 씨발. 아, 나 이래서 박치인가?
상대 위도 있어요.
확인이요. 아, 너무 행복하다. 상대 위도우 있어서.
상대 위도 조져버려야겠다. 상대 라인 있어요. 모이라 있고요. 파라 있고요. 아, 파라 맞나?
아, 뭐라.
파라 아니네. 맥크리네. 미안하다.
맥커리, 맥커리, 맥커리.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방금 줬어. 야, 너 그만 나가, 그만 나가.
아! 씨, 무리했다.
아, 뭐해. 우리 겐지 역검누.
콩차고 나올려다가. <laughs> 역겨웠다.
야야, 위도, 위도, 위도 조심.
아, 진짜 개피였는데, 메르시. 아, 나이스.
이거 부자 브리핑 안 되나?
또 살리네.
야,
도착함.
우리 라인 녹겠다. 상대 라인 녹았네. 이렇게 갑시다, 갑시다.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개피다!
야, 위도 저 씨발년 죽여.
와, 저걸 못 잡았어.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아,
위도 잡았다. 나이스. 아, 김모찌.
위도 살린다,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야, 내가 저기다가 자탄 써줄게. 위도 1인공. 야, 저기 2층 올라갈 생각해라. 아, 못 쓴다, 못 쓴다. 적당히 빼, 적당히 빼. 야, 위도 궁 쓸게. 위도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나이스. 겐지야, 내가 방금 쓸게.
나 뽕 안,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겐지 방금 쓸게. 나이스. 다 조져버렸다.
아, 소리 질러야 되는데.
뭐 어때?
잠자리다, 잠자리.
<laughs> 나방, 나방.
고추 잠자리다.
그래, 앞으로 사람 많아서 왜 상대 왜 저는 안 되지?
근데 우리 라인 어디 갔어? 어, 여기 올라와줘요, 형.
예, 다시 오른쪽 온다.
어, 오케이, 오케이.
위도 어디야? 위도 어디야? 아, 됐구나. 나이스.
라인님, 나 방벽이 없다.
아, 콜록콜록.
라인님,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내가 어떻게 맞아줄게. 어이, 씨발. 나이스. 아, 라인 형 믿었다고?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나이스. 어이 믿고 있었다고.
컷.
어림도 없지 진짜.
점프! 나이스.
아, 그냥 공 혼자 들릴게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잘하네. 그냥 기다릴까 그냥? 잘 빨리
아니,
아, 아니.
빨리.
나 어차피 야, 너한테 1인궁 쓸 거야.
공 채워요.
아니, 상대 티한테 1인궁 쓸 거야.
틀려 나왔다.
좋아, 좋아. 나 부시국 상들.
컷.
야, 오른쪽 라인 혼자야. 야, 우리 도와줘야 돼. 항상 도와줘야 돼.
야, 메르시컷, 메르시컷.
라인 형 밀까? 밀까? 내가 방금 줄게. 가자, 가자, 가자.
망치 없어, 쟤?
오케이, 나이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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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조져. 방금 줄게, 방금 줄게. 야, backdoor 하는 거 조심해. Backdoor 하는 거.
와, 이겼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야, 쌉 캐리 해버렸다. 야, 너무 좋구요.
쟤 근데 5인큐야?
Nice, nice, nice.
5인큐인 거 지금 알았다.
나이스, 잘했니. 뭐야, 빨간맛 뭐야. 나이스 빨간맛.
빠빨간맛.
잠깐만.